사랑은 시선입니다. 사랑에 눈이 먼다는 것은 사랑이 곧 시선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사랑하면 자신이 사랑하는 대상 이외의 그 누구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령 뜨겁게 사랑하는 연인을 한번 연상해 보십시다. 그 젊은 연인이 빼어난 풍광의 자연 속을 거닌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과연 그 젊은 연인들이 그 빼어난 자연의 풍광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겠습니까? 하늘과 땅 사이의 무엇을 보든 그들은 실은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든 상관없이 실제로 그들의 시선은 사랑하는 연인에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인파로 붐비는 서울역 광장에서 만날 약속을 했다고 하십시다. 그곳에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젊은 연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들의 얼굴이 누구를 보고 어디를 향하고 있든 상관없이 그들이 눈을 뜨고 있든 감고 있든 간에 그들의 시선은 언제나 실은 사랑하는 연인에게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 남자와 여자가 한자리에 앉아 있음에도 그들의 시선이 각각 다른 쪽으로 고정되어 있다면 그들이 아무리 정다워 보여도 연인일 수 없는 것은 사랑은 시선이기 때문입니다. 믿음도 이와 똑같습니다. 제가 회복의 신앙에서 믿음을 시선이라고 정의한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을 할 때 그 믿음은 구체적으로 무엇으로 드러나겠습니까? 눈을 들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도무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지니려 하지 않을 때, 매사에 일을 저지른 뒤에 뒤늦게 하나님을 의식하고 후회하기만 한다면 과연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요, 신앙훈련, 경건훈련은 바로 그 시선을 말씀과 기도로 강화하는 것입니다.
저는 세계 여러 곳을 여행을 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곳을 한 곳만 선택하라면 저는 주저없이 유대 광야를 택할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직전에 바로 그 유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유대 광야를 금식 기도 장소로 결정하신 분은 예수님 당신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유대 광야로 강권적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곳에서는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풀 한 포기, 물 한 방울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하나님만 보이고 또 하나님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에 하나님만 볼 수밖에 없는 그 유대 광야에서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을 향해 당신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 고정된 그 시선으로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유혹을 일거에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하여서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 고정된 시선으로 사탄의 유혹을 일거에 제압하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고정된 바로 그 시선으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완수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을 찾아 홀로 기도하신 것 역시 하나님을 향한 당신의 시선을 강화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믿음은 시선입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만 바라보던, 세상만 의지하던 시선을 버리고 삼위일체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인생길에는 하나님에 의해 새롭고도 아름다운 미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전 미문 앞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유태인들의 기도 시간에 맞추어 예루살렘 성전을 찾았습니다. 그곳에 모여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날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미문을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미문은 예루살렘 성전 문들 가운데에 가장 아름답다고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 바로 그 미문 앞에 나이가 사십여 세쯤 된 날 때부터 앉은뱅이인 거린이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일어난 일을 본문 삼 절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미문을 막 통과하려는 베드로와 요한을 먼저 본 사람은 앉은뱅이 거린이었습니다. 우리말 보다로 번역된 헬라어 에이도는 영어로 옮기면 S E E C가 됩니다. 어떤 특별한 목적이나 의도나 의미를 두고서 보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시야 속에 무엇인가가 들어왔기 때문에 의미 없이 보는 것을 뜻합니다. 이 거린은 평생 앉은뱅이로 남에게 구걸하며 살던 사람입니다. 이 앉은뱅이에게는 자기 앞을 지나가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누구인지, 직업이 무엇인지, 나이가 얼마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단지 사람의 모습이 보이기만 하면 기계적으로 그를 올려다보며 적선을 요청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이 자기 시야 속에 들어오자 그는 평소 습관대로 아무 의미도 없이 희멀건 눈을 뜨고서 건성으로 그들을 보며 적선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한 베드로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본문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은 아무 의미도 없이 기계적으로 그저 건성으로 자신을 쳐다보는 이 앉은뱅이 거지를 얼마든지 그냥 지나칠 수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때의 시각이 하루의 일과 중에 가장 심신이 피곤한 오후 세 시였기에 그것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아무 의미 없이 자신을 쳐다보는 베드로 앉은뱅이 앞에 멈추어 섰습니다. 그리고 그를 주목하였습니다. 헬라어 아테니조는 gaze, 응시한다는 말입니다. 거지는 베드로를 건성으로 보았는데 베드로는 멈추어 서서 그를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우리를 보라고 말을 했습니다. 헬라어 블레포는 영어로 look at, 주목한다는 말입니다. 거지를 응시하면서 베드로는 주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말하자면 거지더러 자신들에게 시선의 초점을 맞추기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한 앉은뱅이 거지의 반응을 본문 오 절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의 요청에 건성으로 베드로를 쳐다보던 앉은뱅이 거지가 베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헬라어 에페코는 give attention, 온 시선을 집중한다는 뜻과 아울러 굳게 붙잡는다, 고수한다는 의미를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요청에 희멀건 눈으로 의미 없이 바라보던 베드로가, 앉은뱅이가 베드로에게 지금 온 시선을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앉은뱅이 거지와 베드로 사이에서 일어난 이 장면을 처음부터 머릿속에 그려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에 맞추어 성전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미문을 막 통과하려고 합니다. 그들을 먼저 본 거지가 아무 의미도 없이 희멀건 눈으로 건성으로 그들을 올려다보며 접선을 요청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앉은뱅이 앞에 멈추어 서서 그를 응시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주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자 앉은뱅이 거지가 자세를 가다듬고 베드로를 향해 온 시선을 집중합니다. 지금 앉은뱅이 거지를 응시하는 베드로의 시선과 베드로를 쳐다보는 거지의 시선이 일직선상에서 서로 맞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앉은뱅이 거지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말을 합니다. 형제여, 내게 은과 금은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베드로는 계속 앉은뱅이 거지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자신의 손을 내밀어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킵니다. 앉은뱅이 거지는 자기를 응시하는 베드로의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며 베드로의 손을 의지해서 마침내 일어섭니다. 성전 미문 앞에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상 살펴본 것처럼 오늘의 본문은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 거지에게 일어날 것을 명령하기 전에, 베드로가 앉은뱅이 거지에게 손을 내밀기 전에 먼저 베드로의 시선과 앉은뱅이 거지의 시선이 맞부딪혔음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기 위함이었겠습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이 거지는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비천한 인간이었습니다. 베드로라고 해서 대단하거나 뛰어난 인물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무식하고 갈릴리 어부 출신이었던 베드로 역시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인간이기는 앉은뱅이와 매한가지였습니다. 그런데도 그 미천한 베드로가 어떻게 앉은뱅이 거지더러 자신을 주목하라고 요청하고, 앉은뱅이 거지가 베드로에게 온 시선을 집중했을 때 어떻게 그가 일어서는 놀라운 새 생명의 역사가 가능할 수 있었겠습니까?
베드로가 앉은뱅이 거지에게 자신에게 시선을 집중하라고 요청할 때 갈릴리 어부 출신인 자연인 베드로 자기 자신을 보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은과 금은 없지만 자신에게 있는 은과 금보다 더 귀중한 자기 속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앉은뱅이가 베드로에게 온 시선을 집중할 때 그의 시선이 집중했던 것은 인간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 속에서 역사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를테면 앉은뱅이 거지의 시선과 불꽃을 튀기듯 맞부딪힌 것은 베드로의 시선이 아니라 베드로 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시선과는 달랐습니다. 앉은뱅이 거지는 태어난 이래 생전 처음 보는 시선이었습니다. 그 시선 자체가 사랑의 시선이요 생명의 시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앉은뱅이 거지는 주님의 그 사랑을, 그 생명을 에페코 굳게 붙잡았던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앉은뱅이 거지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베드로의 손이 아니었습니다. 그 앉은뱅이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손이었습니다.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이 앉은뱅이 거지의 손을 잡은 것입니다. 앉은뱅이 거지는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붙잡고 마침내 일어섰습니다. 태어난 이래 한 번도 일어서 본 적이 없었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일어선 것입니다.
절망적인 앉은뱅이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끝나게 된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이 기적처럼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놀라운 생명의 역사는 앉은뱅이 거지가 눈을 들어 베드로 속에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신의 시선을 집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이날 이 시간에 이 앉은뱅이 거지가 자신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지 않았던들 그저 희멀건 눈으로 평소 습관대로 베드로를 건성으로 한번 쳐다보는 것으로 그쳐버렸더라면 이날 이후에도 그는 앉은뱅이로 살다가 앉은뱅이로 비참하게 죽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사실이 있습니다. 앉은뱅이 거지가 자신의 온 시선을 주님께 집중하기 전에 베드로가, 아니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이 앉은뱅이를 응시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이 앉은뱅이를 응시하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에게 시선을 집중하게 하도록 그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이 앉은뱅이 거지에게 당신의 사랑의 시선을, 생명의 시선을 햇빛처럼 가득 쏟아 부어 주셨던 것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당신의 시선을 먼저 이 앉은뱅이에게 주시지 않았던들, 앉은뱅이 거지가 베드로에게 자신의 시선을 집중할 리도 없었겠지만 설령 그랬다 손치더라도 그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 역사하시지 않는 베드로는 무식하고 비천한 보잘것없는 인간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이란 인간을 향한 주님의 선행된 시선에 인간이 자신의 시선으로 응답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행된 시선에 인간이 자신의 시선으로 응답할 때 하나님에 의해 그 현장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앉은뱅이 거지가 자신을 응시하시는 주님께 자신의 온 시선을 집중했을 때 그가 그 앞에 앉아서 구걸하기만 하던 미문이 그에게도 문자 그대로 아름다운 미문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앉은뱅이였던 그가 매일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했던 것은 날이면 날마다 이 앉은뱅이 거지를 메어다가 그 자리에 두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이 앉은뱅이 거지를 성전 안으로 데려다주고 하나님을 예배케 해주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성전 미문 앞에서 오직 구걸하게 했을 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통과할 수 없는 미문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에게는 미문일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미문의 아름다움으로 인해 그 문 앞에서 구걸할 수밖에 없는 앉은뱅이에게 그 문은 절망의 문이요, 고통의 문이요, 눈물의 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두 발로 일어선 이 앉은뱅이 거지가 가장 처음으로 행한 것은 그토록 들어가 보기를 열망했던 성전 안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며 뛰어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반드시 미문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결코 들어갈 수 없었던 미문을 자신의 두 발로 통과한 것이었습니다. 미문이 드디어 그에게 명실상부한 아름다운 미문이 된 것입니다.
그날 앉은뱅이 거지가 미문을 통과했다는 것은 단순히 미문이라 이름 붙여진 건축물을 통과했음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가 그날 두 발로 걸어서 그 미문을 통과한 것은 앉은뱅이였던 그의 인생 앞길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전혀 새롭고도 아름다운 인생의 문이 활짝 열렸음을 의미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앉은뱅이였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벌떡 일어난 이후 주님에 의해 펼쳐진 그의 인생은 얼마나 화려하고 아름다웠겠습니까? 우리를 응시하는 주님에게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는 것으로부터 앉은뱅이처럼 비천한 우리 역시 비로소 인생의 진정한 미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참된 아름다움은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으로부터 시선을 떼지 못하는 불쌍한 인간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눈을 들어 공중의 새를 볼 것을 촉구하십니다. 그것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를 감상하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는 새들을 친히 먹이시고 기르시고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너의 시선을 고정시키라는 말씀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미문은 땅의 것이나 옆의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위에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에 의해서만 열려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부터 살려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을 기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한 우리의 그릇된 삶을 참회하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오직 세상의 것만을 구하느라, 자기 욕망과 감정에만 집착하느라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채 성전 미문 앞 앉은뱅이처럼 영적 거린으로, 영적 앉은뱅이로 살아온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회개하십시다. 눈을 들어 이미 우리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와 계시어 우리 각자 각자를 응시하고 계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분에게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십시다. 그분의 이름으로 일어나 그분께서 이미 우리 앞에 활짝 열어두신 미문을 그분을 쫓아 통과하십시다. 참된 생명도, 참된 사랑도, 참된 능력도, 참된 위로도, 참된 소망도, 그리고 인생의 참된 해답도 오직 그분에게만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